뭐야 이거?
잠깐만. 어, 왜 이렇게 먹지?
어, 뭐야, 왜, 왜 이렇게 빨리 써요?
왜 이렇게 렉 먹지?
빠른 무한이잖아.
어우, 씨. 어우, 씨. 업데이트를 먹네.
뭐야 이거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빨라?
일단은, 예.
빠른, 빠른 무한이잖아.
일단은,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마크입니다. 발음도 안 돼요. 씨발.
지금 욕 쓴 거예요?
발음이 안 된다고.
어머머머머.
아니라고.
어머머머.
돈 창사선 됐어. 돈이 참 됐어. 발음이 안 돼. 발음이 안 돼.
아니, Overlord.
왜 막고 계세요?
어, 아파요.
막고 계세요?
빨리 지어야겠어. 일단 저거 어그로다.
아우, 말이 안 돼. 발음이 안 돼. 으. 발음 개정해요.
인정.
응.
어머, 밑에 털리아연.
하워, 됐어? 쓰레기네.
너무 빨리 앞에 갔나?
어. 좀 뒤에서 하지.
괜찮아.
뭐 괜찮아. 천천히 합시다. 왜 걸릴 필요는 없으니까. 아우, 렉 먹네. 아이.
똥컴이에요, 똥컴.
뭐래요, 업데이트. 아, 아우, 씨. 나 튕기듯.
어?
어?
프로토스의 얘기입니다. 진짜. 잠시만요, 생선을 눌릴게요. 좀 늦어서 못하셨을 수도. 왜 이러지?
막았어요?
네. 안 물어봤어요.
<gasps> 밑에 엄청 많네.
준비되다. 오래 굴렸다. 어, 너 죽이 중이니까 너 굴리네. 뭔 렉이야.
왜요? 그 뭐 문제 생김?
야, 뭐 이렇게 많이 오냐?
그건 네가 문제고. 어, 왔다. 다섯 명이다, 골. 왜? 털림? 벌써 털림? 어. 어?
어?
헐. 나노는데. 기사단이 지는 거 방해한다. 아래! 어? 어? 뭐 왔네? 나 뭐 왔어?
어, 축하해.
우리 집에 왜 왔니, 왜 왔니, 왜 왔니?
진짜 그거야. 왜 왔어? 잠깐만, 씨. 어, 미친, 왜 이렇게 많아요? 다 죽을 거면서.
어이, 저글링 쩌네.
다 죽을 거면서. 또 생산 나들거든요. 또 나옵니다. 죽으러 왔니?
이제 슬슬 올라가야지.
죽으러 왔니? 죽으러 왔니? 죽으러 왔니? 바로 나옵니다. 계속 나와요. 미친 듯이.
뭐야, 왜 나한테 와?
미친 듯이 나와. 이거. 일로와, 새끼들아. 개. 아, 렉 먹네. 진심.
야, 좀비가 왜 위에서 태어나냐?
어?
좀비가 위에서 태어나는데?
님 탓. 아, 렉 먹어.
내 진짜 위인데?
렉 먹으면
위에서 때려. 이게 뭐야?
너무 렉 먹어. 못하겠다. 뭐긴 뭐야? 너지? 공격합시다. 공격합시다. 기사단이다! 오랜만에 기사단. 저 오랜만에 기사단 해볼게요. 아씨.
아니, 폰 안 줘, 그냥.
기사단.
위킹 어떻게 되노? 와.
야, 언덕 위에 조심하삼. 언덕 위에도 있음. 좀비.
그래?
어, 있다니까 내가 말했잖아.
안 말했는데.
말했어.
언제?
아까 전에 야 좀비 좀비 위에서 또 태어나냐 했잖아.
아.
왜 벌써 지지야?
털어줬거든, 누가 되게.
좀비가 터졌나봐.
아니야. 이 뒤에 있는 놈이 털었어.
아.
높은 좀 드릴게요. 알겠어요. 아, 퍼킹 랭.
누가 감히 기사단에 맞서 싸우느냐.
기사단이다!
으아.
으아, 기사단!
도대체 어디서 싸우는 거야 기사단.
저 남자 저글링.
여기요. 기사단. 믿음직한 기사단.
어떻게 좀비 위에서 태어나.
저기네.
아씨.
덤벼라! 으아! 도시! 으아!
여러분은 현재 지금
으아, 지원!
아, 공격.
예!
뭐야?
야, 저글링 공격.
기사단! 기사단!
약 빨았네, 약 빨았어.
기사단!
잘 빠는구만, 그거.
기사단!
잠만. 안돼.
안 도와줄 거임.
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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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.
좀비가 언덕 위에서 내 그거 부시고 있어.
뭐.
건물을 부시고 있어. 이 비겁한.
바보.
대구, 대구.
이, 와, 되게 비겁하다.
야, 애, 애 몇, 몇 시에 있어?
나 털고 있는다.
그냥 저기야?
오지마. 내가 털 거임.
어글 그러겠다. 아, 부서졌다 결국엔.
기사단! 기사단의 힘이다!
뭔 기사단이요?
나 도와줘요. 나 도와줘요.
맹도총이 자사이요.
끊겼어요. 아. 야, 위킹 꺼져. 뭐야, 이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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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좋았어.
어떻게 언덕 위에서 애들 때려.
숨어 되니까.
비겁하네. 가버렸다.
다 털었어요. 거기 지원가요!
에바야.
으아! 미친 기사단!
언덕 위에서 때려.
기사단!
아, 요즘 누가 기사단입니까?
으앙, 기사단! 으앙, 기사단 백도!
양, 맹독충, 맹독충, 독충, 독충.
아. 저 위에, 저 뭐야. 야, 일로와. 야, 일로와.
<laughs> 어, 좋았어. 다 터졌어.
누가 요즘 기사단 씁니까?
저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 촌스럽게 정말.
요즘은 거, 요즘은 거신이에요, 거신.
기사단을!
그려 그려. 요즘 시대가 바뀌니까 이거.
거신이 짜세요, 짜세.
이래라, 뭐.
너 벌써 지지야?
그렇습니다.
어, 벌써 끝이요?